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봄 패션하울 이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하울 영상 이어서 빠르게 가지고 오고 싶어서 배송 받자마자 따끈따끈하게 준비한 옷들도 있고요. 지난 하울에서는 좀 더 성공적으로 막 다 마음에 들었다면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조금 아쉽다 하는 제품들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하울도 전부 내돈내산으로 직접 구매한 제품들이고요. 그러면 하나씩 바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던스트의 미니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가격대는 할인 들어가서 십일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 던스트 미니 플리츠 스커트는 총 세 가지 컬러 출시를 했는데요. 저는 블랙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플리츠 스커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랩 형태의 스커트예요. 그래서 앞쪽과 뒤쪽이 다 플리츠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반은 그냥 스커트, 또 반은 플리츠 스커트, 깔끔한 핏이 연출되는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제가 입었을 때 핏은 키 백오십오 기준 허벅지 삼분의 일 정도 보이는 조금은 짧다고 할 수 있는 기장감이었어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로 배꼽을 가려주는 정도로 높이 올라오는 기장감이었고요. 제가 체형 중에는 허리가 그래도 얇은 편인데 숨을 탁 참고 단추를 잠궈야 하는 그런 사이즈였고요. 입는 방법이 상당히 번거로웠다. 단추를 우선 두 개 잠그고 랩을 싹 감싸서 다시 벨트를 잠궈야 돼요. 원래 이렇게 지퍼 있으면서 이런 거는 좀 페이크인 경우가 많잖아요. 이 스커트 같은 경우는 랩 형태로 촥 펼쳐지는 정말 랩 스커트의 형태이고요. 착용했을 때 핏은 저는 기장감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어, 되게 예쁘게 잘 나왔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단 저같이 좀 힙이 있는 분들, 어, 나는 좀 힙이 있는 편이라서 힙 부각이 없는 스커트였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허리는 슬림해 보이고 힙 부각은 가려지는 그런 체형 보완이 잘 되는 스커트라고 느껴졌고요. 그리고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먼지가 조금 잘 붙는 편입니다. 돌돌이로 수시로 밀어줘야 될 것 같고요. 원단 퀄리티 좋아서 두고두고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플랫폼에는 품절이었어서 던스트 공홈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공홈에서 할인 쿠폰 먹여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것도 비싸지만 비싼 값을 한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블랙 컬러 만족스러워요. 다음은 던스트 맨투맨 두 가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 wishlist 영상에서 던스트가 맨투맨을 잘한다, 맨투맨 핏 정말 예뻐요 라고 소개를 하면서 이것도 구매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블루 컬러의 귀여운 맨투맨은 핏이 좀 실망스럽다, 약간 실패템이다 라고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제가 던스트에서 이 클래식한 디자인, 이 제품을 정말 정말 잘 입었거든요. 여려여려하고 원단감도 좋고 굉장히 잘 입었단 말이죠. 이번에 디즈니 콜라보한 이 맨투맨 같은 경우는 재단을 조금 잘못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처음에 딱 입었을 때 목 부분이 되게 들뜸이 심한 거예요. 이렇게 들뜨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당황을 했고 이거 입다 보면 괜찮아질 거다 하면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입어봤어요. 지금은 좀 들뜸이 많이 사라지긴 했는데 뒤쪽에 여기 들뜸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제가 던스트 핏 예쁘다고 소개를 드린 게 좀 무색할 정도로 색상이나 이 프린팅은 너무너무 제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핏까지 예뻤으면 진짜 대만족 강추드리고 싶었으나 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좀 시원한 블루 컬러인데 채도도 좀 높고 얼굴이 좀 환해 보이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추천드리긴 애매하지만 저는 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뒤에 이렇게 자수 로고도 있고 귀여운 맨투맨이긴 해요. 던스트 맨투맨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 어깨 핏이 나그랑으로 딱 떨어지면서 직각 어깨 같은 그런 핏이 연출이 되거든요. 이거 이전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브랜드였는데 다소 이 블루 컬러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같은 제품, 같은 사이즈로 X small 사이즈로 이렇게 미키마우스 맨투맨도 구매를 했거든요. melange gray 컬러라서 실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레이 컬러에 가깝고요. 라이트 그레이 아니고 약간 진한 그레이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이상한 게 그러면 얘도 목 뒤가 들떠야 되잖아요. 근데 또 이 제품은 목 뒤 들뜸이 거의 없었어요. 보통의 맨투맨 핏이었고 제가 생각하던 던스트의 핏이 나왔다. 거의 동일한 디자인인데 색상만 다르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미키마우스 디자인은 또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약간 혼란스럽다. 이걸 정말 추천드려도 될지 추천드리면 안 될지 다소 당황스럽지만 어쨌든 이제 저의 후기는 저의 주관적인 후기고 제가 경험한 부분을 토대로 말씀드려야 되니까 미키마우스 맨투맨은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또 X small 사이즈 같은 경우는 크롭한 기장감이거든요. 오버핏의 나그랑 여리여리한 핏인데 크롭한 기장감을 좋아한다 하는 분들께 X small 사이즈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누가 봐도 이건 봄이다, 봄 컬러다 하는 피터앤웬디 가디건을 구매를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제품은 성공! 보시면 세미 크롭 기장이에요. 그렇게 길지 않은 골반까지 떨어지는 기장감이었고요. 그리고 넥라인이 상당히 많이 파져 있습니다. 살짝 내려 입으면 가슴 파임이 있는 제품이라서 안에 이너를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피터앤웬디에서 같이 판매하는 레이스 sleeveless를 같이 착용을 했어요. 이너를 함께 착용을 해야 좀 맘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깊이감이었고요. 안쪽 팔통이랑 품쪽이 여유로운 편이에요. 너무나도 널널하고 여유 있는 그런 핏감이었고요. 그래서 오히려 다리는 좀 길어 보이고 스커트랑 같이 코디하기도 너무 괜찮고요. 까슬거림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단추가 네 개 있는데 저는 마지막 하나는 살짝 풀어주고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봄에 사진 찍으러 가서 입기 좋은 그런 가디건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딱 지금부터 사, 오월까지 걸쳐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퀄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받은 제품은 이렇게 좀 실밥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폴로 가디건 중에 이런 핑크 컬러가 있는데 그런 좀 환한 컬러거든요. 봄웜 분들께 정말 피부톤 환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라서 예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가디건과 함께 레이어드했던 레이스 sleeveless 제품입니다. 피터앤웬디 쇼핑몰에서 함께 구매를 했고요. 레이스 sleeveless가 흔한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적당한 게 없단 말이죠. 같이 코디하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면이 굉장히 탄탄하고 스판기가 좋습니다. 입었을 때 몸에 스판기가 있게 착 달라붙는, 그러면서도 좀 도톰한 면이거든요. 이런 좀 딱 맞고 쫀쫀한 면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숙이거나 이렇게 활동할 때 가슴 부분을 딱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럼으로써 이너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하는 제품이고요. 레이스 부분도 약간 신축성이 있는 편이고 약간 잘 늘어날 것 같은 그렇게 아주 튼튼하지는 않은 제품이에요. 이제 좀 장기간 몇 번 입다 보면은 늘어날 수 있고 이 가슴 받쳐주는 이너 라인이 내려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막 아주 오래 입거나 내구성이 아주 좋은 제품이라기보다는 이제 좀 한철 제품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디건이랑 같이 코디했을 때 이렇게 가디건을 열어서 오픈해서 입을 수도 있지만 뭔가 가슴 라인, 배 라인이 너무 적나라하게 다 보여서 이너의 역할을 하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추천을 드리고, 보이게 레이어드를 하는 제품으로서는 저는 살짝 비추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원피스입니다. 이것도 레이스 레이스 하고요. 이 제품은 피터앤웬디 메이드 제작 상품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조합이 이렇게 원피스랑 가디건을 같이 구매하시라, 이 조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거든요. 가디건의 크롭한 기장감과 원피스의 이 레이스 포인트가 너무 잘 살더라고요. 저는 이 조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원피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비침이 살짝 있긴 하지만 제가 안에 스킨톤 이너 입었을 때는 크게 비친다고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어요. 그리고 끈 부분은 조절은 안 되지만 탄탄하고요. 막 늘어날 그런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원단 자체도 튼튼하다고 느껴졌고 패턴이나 이 끝 레이스 이런 부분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좀 구매할 가치가 있는 것 같다. 이 원피스는 퀄리티가 아, 괜찮더라고요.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고 오만 원대면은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느껴졌어요. 대신에 여기 이렇게 허리 쪽에 잡아주는 끈 같은 게 없어서 좀 펑퍼짐해 보일 수 있다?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일 수도 있는데 배에 나오는 거 신경 안 쓰고 편하게 입고 싶다 할 때도 저는 이런 옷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싶다 할 때는 또 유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화이트에 가까운 아이보리 컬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키에 기장감도 너무 딱이고 요거 하나 있으면 이제 이 위에 아무거나 턱턱 걸쳐 입어도 다 레이어드하기 좋고 편하게 이 원피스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단독으로는 입지 않을 것 같지만 부유방 라인이 싹 가려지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었을 땐 또 이 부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체형 보완도 가능했다. 가슴 라인이 조금 헐레레하고 이제 숙였을 때 살짝 보일 수 있는 점, 저처럼 좀 노출이 있는 거를 지향하시는 분들은 안에 이너 필수로 입으셔야 할 것 같고, varsity 자켓이랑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도 예뻤고 가디건이랑 레이어드 했을 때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또 액세서리 쇼핑을 몇 가지 했는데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목걸이 딥브로우 제품입니다. 제가 또 딥브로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딥브로우 하면 하트, 하트 하면 딥브로우. 이번에도 딥브로우에서 하트 컬렉션으로 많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 중에서 구매한 목걸이 중 하나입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목걸이 같은 경우는 하트의 존재감이 좀 큰 편이죠. 브이넥 가디건 입었을 때 약간의 존재감을 주면서도 반짝반짝한 주얼리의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더라고요. 저는 목이 길지 않아서 브이넥 너무 좋아하고요. 이런 목걸이보다 오히려 훨씬 더 긴 이 정도 기장감을 훨씬 선호해요. 훨씬 더 탁 트여 보이고 시원해 보이죠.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짧을 때 그리고 길 때 빛을 받으면 훨씬 더 반짝반짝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패키지 너무 사랑스럽고요. 조금 더 볼드한 느낌의 목걸이도 하나 구매를 했어요. 얘는 존재감이 빡 있는 제품이고 이 목걸이는 단독으로 하기보다는 레이어드로 함께 레이어드 했을 때 훨씬 더 빛을 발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하면 볼드한 느낌과 러블리한 느낌 함께 가져갈 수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 구매해봤고요. 그리고 볼드한 이 목걸이 구매하면서 이 팔찌도 함께 구매를 했어요. 따로 디테일이 있거나 한 제품은 아니지만 정말 깔끔하고 존재감 있다. 캐주얼한 반팔 티셔츠랑도 잘 어울리고 저는 좀 주얼리 취향은 한결같아서 저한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이런 제품인 것 같고 좀 시즌별로 하나씩 사면은 그렇게 기분 전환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도 이렇게 목걸이랑 주얼리를 좀 장만을 해봤습니다. 봄, 여름은 실버다.
다음으로 시엔느에서 구매한 반팔 티셔츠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 앞쪽에는 자그마하게 시엔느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뒤쪽에 좀 포인트인데 뒤쪽 보시면 이렇게 되게 쨍하고 진하고 약간 빛 받으면 반짝반짝한 약간 코팅된 듯한 그런 프린팅이거든요. 제가 지난 하울에서 요거 하트 티셔츠 추천드렸었잖아요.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흐물흐물하고 그런 후들후들한 티셔츠라고 한다면 이 원단은 느낌이 아예 달라요. 이 티셔츠 원단은 훨씬 더 두껍고 힘있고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티셔츠는 몸에 차르르하고 이렇게 찰랑찰랑한 느낌이 아니고 탄탄, 튼튼 그런 느낌이거든요. 훨씬 더 도톰한 티셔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커트에 싹 넣어 입어도 깔끔하고 그레이와 이 그린 프린팅 조합이 예쁘다 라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구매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좀 더 편하고 잘 입어질 티셔츠는 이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거는 옷이 진짜 튼튼, 탄탄 장난 아니에요. 시엔느에서 구매한 아우터 또 하나 소개를 드리면 시엔느 varsity 자켓입니다. 사이즈가 두 가지 있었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스몰 사이즈가 그렇게 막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힙 다 덮을 정도로 조금 널널하고 오버핏의 느낌이었어요. 이건 제가 제주도 갈 때 챙겨갔던 제품인데 정보도 많이 물어봐 주셨던 그런 제품입니다. 좀 밝은 그린 색상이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안주머니와 시엔느 패치가 함께 있어요. 이 제품은 착용했을 때 상당히 캐주얼한 느낌이어서 생각보다는 코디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프린팅 없는 깔끔한 반팔 티셔츠, 그리고 청바지, 데님 팬츠 이렇게 입었을 때가 가장 예쁘고 이 varsity 자켓만의 매력이 가장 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에토 가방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챙겨가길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제품 자체는 퀄리티도 좋고 탄탄하고 예쁘거든요. 색깔도 민트 컬러라 가지고 막 흔하지 않고 코디를 잘하고 색을 잘 쓰면 되게 유니크하고 매력 있는 그런 아우터고 데일리하게 코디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이 디자인으로 네이비 컬러가 나왔다면 훨씬 더 데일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민트라기보다는 저는 연두, 밝은 올리브 컬러라고 느껴지는 그런 색상입니다. 다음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광고로 이 브랜드를 알게 되었는데 멜로우 가드너라는 브랜드거든요. 제 인스타 스토리 광고에 딱 뜨는 거예요. 보자마자 아, 이거는 사야겠다 하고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저는 preorder 기간에 구매를 했는데 현재는 또 preorder 기간이 아니라서 제가 확인했을 당시에는 솔드 아웃이었습니다. 실제로 받아보니까 이렇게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죠? 귀엽고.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쨍한 파랑색, 블루 컬러라서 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제가 지난 겨울부터 이렇게 좀 카라, 둥근 카라 있는 코이찬 느낌, 그리고 빈티지한 이런 패턴을 너무너무 찾고 있었거든요. 아동 사이즈랑 성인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를 분류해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았는데 저는 성인 사이즈 프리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한테 기장감은 엉덩이 다 덮는 긴 기장감이었고요. 제가 평소에 즐겨 입는 크롭하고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또 오버핏으로 입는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소장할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하기를 잘했다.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 프린팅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원단도 아직 제가 많이 입진 않았지만 보풀이 막 엄청 잘 생길 것 같진 않고 듬성듬성 좀 하얗고 노란 원사들이 비춰진다. 안쪽 안감이 바깥쪽으로 살짝 비친다. 지퍼도 되게 부드럽고 원단이나 퀄리티 좋다라고 느껴졌어요. 제가 이번 시즌에는 스커트류를 정말 많이 샀더라고요. 후기가 너무너무 많았던, 정말 예쁘다는 후기가 몇천 개 이렇게 있었던 라룸 스커트인데요. 요거는 인스타 스토리 광고도 많이 뜨고 후기도 굉장히 많아서 상당히 기대감을 안고 구매했던 제품이고요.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한데 플리츠는 플리츠인데 이렇게 반만 패턴이 좀 독특해요. 핀턱 라인이 하나, 둘, 셋 불규칙하게 핀턱 라인이 잡혀있고 뒤쪽도 보시면 하나, 둘, 셋 이게 에프더블유 시즌, 에스에스 시즌 이렇게 약간 원단 차이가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이 디자인이 에프더블유 시즌 제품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좀 도톰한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스몰 사이즈가 정말 타이트한 스몰이었어요. 정말 배꼽 한참 위까지 올라오는 high waist fit인데 밴딩이 아니고 신축성이 없는 제품이에요. 스몰이랑 미디움 살짝 고민되네 하는 분들은 미디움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숨을 딱 참고 지퍼 끌어올려 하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완전 탄탄하고 튼튼한 느낌. 휴대폰 완전 쏙 들어가는 그런 깊이감입니다. 핏은 허리가 좀 타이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허리가 굉장히 잘록해 보이면서 봉긋하게 잡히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나는 좀 차르르하고 자연스럽고 얇은 느낌, 정말 살랑살랑한 봄 느낌을 원한다 하는 분들은 니즈가 안 맞을 것 같고, 나는 좀 얇은 허리, high waist fit을 강조하면서 좀 탄탄하고 체형 보완이 되는 그런 스커트를 원한다 하는 분들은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퀄리티적으로 저는 만족스러웠고 봄 시즌 제품이 나왔다면 봄 시즌 제품을 구매하셔라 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연령대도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중반 분들보다는 오히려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분들이 조금 더 잘 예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핏이나 분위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깔끔한 화이트 블라우스랑 착용했을 때 와, 되게 퀄리티 좋아 보이고 예쁘다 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여기까지 제가 삼월에 구매한 패션하울 제품들은 모두 소개를 드렸고요. 지금 벌써부터 날이 많이 더워지고 있어서 지금 구매하실 때는 조금 더 얇고 가벼운 옷들로 옷장을 꾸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다음번 하울에는 저도 가벼운 옷들을 준비해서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